김태희 씨. 네. 김태희 씨 입장하십니다. 나 이민정 씨에 이어서 김태희 씨까지 용의자를 찾는 여신들. 와우. 와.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아, 김태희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와. 네. 미모로 all kill한 김태희 씨. 아, 이곳 여기가 무척이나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네. 아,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잠시 한 말씀만, 예, 용의자 어떤 마음으로 오늘 오셨는지 응원의 멘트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오늘 공유 씨 소개로 이렇게 영화 보러 왔는데요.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용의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태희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